저 저렴하고 한국인한테 유명하다는 약국 왔거든요. 그 뭐지, 여기 어, 올드타운에 제가 올 일 있어서 와서 온 김에 왔어요. 약을 살 생각은 일도 없었는데 아, 선물을 해야 되는데 뭘 할까 하다가 지금 일단 골랐어요. 가격은, 가격은 이 수준이고요. 이게 오리지널인데 되게 뜨겁대요. 그냥 노멀한 건 이거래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보습 때문에 샀어요. 이거 기미크림은 카운터에서 저기 약사님 주셨어요. 일단 이렇게 샀습니다. 오, 우리 한국 사람이네. <laughs> 이렇습니다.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. 오호호호호. 크림도 서비스로 받고, 일단 이 앞에 앉을 곳이 있어서 제가 이제 계산을 또 해봐야 되겠죠. 팔백육십이 밧 나왔고 잔돈 받았고, 일단 어 저기 마라톤 하는 동생한테 하나 주고 어 우리 쓰고 또 선물하고 그래야 되겠습니다. 어 저는 기미는 없지만 뭐 애인도 없는데 뭐 흉 같은 게 있다고 해서 하나 사달 어 선물 뭐 할까 했더니 제가 블로그를 보냈더니 얘를 선택했네요. <laughs> 뭐 이거는 건성에 좋대요. 제가 또 건성이라서 보습 비타민이 저한테 맞으니까 한번 써볼게요. 일단 예상치 않은 약 쇼핑을 잘 했습니다. 약 쇼핑 마무리.